안녕, PMP 세호쌤이야. 지난 시간에 부사적 용법에서 원조목 결판, 원, 감정의 원인, 조, 조건, 목, 목적 여기까지 배웠어. 오늘은 to부정사가 결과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판단의 근거로 사용되는 표현들을 배울 거야. 먼저 결과를 공부해보자. 원조목 결판의 결과. 결과로 잘 쓰이는 동사를 포함한 표현들을 좀 알아둬야 되는데 어, 이 표현들을 잘 알아두고 그 의미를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돼. 결과로 잘 쓰이는 동사는 몇 가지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Live, grow up, awake, wake up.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또는 뭐뭇이 되다의 의미야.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해서 결과적으로 뭐뭐가 되든지 뭐뭇을 하든지 이런 의미로 생각하면 돼. 그리고 only to, never to 요 두 가지 표현을 추가로 알아두면 더 좋겠지. 의미는 only to는 예상 밖의 결과를 표현하는 말인데 어, 뭐뭇을 했다. 그러나 결국 뭐뭐 했다 라는 의미야. 조금 이따 예문 하나 보자고. Never to도 뭐뭐 했다. 그리고 또는 그러나 절대로 뭐뭐 하지 않았다. Never가 부정어잖아. 그러니까 의미를 잘 알아야 독해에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을 거야. 예문을 볼까? My grandfather lived to be one hundred thirty years old. 우리 할아버지는 사셔서 백삼십 세가 되셨다 라는 의미지. 백삼십 세가 되기 위해서 사신 건 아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결과적으로 해석해야 돼. The boy grew up to be a lawyer. 마찬가지야. 소년이 성장해서 변호사가 되었다라고 해야지. 소년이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자랐다라고 하면 안 돼. He woke up 또는 awoke to find himself famous. 그는 일어나서 자신이 유명해진 것을 알게 됐다 라는 의미지. He studied hard for the exam only to fail. 그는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다. 그러나 결국 실패했다. 참 슬프지? 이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실패한다 해도 여러분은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거니까. 혹시 지금 실패한 인생이라고 벌써부터 생각하는 사람 없지? 난 아니라고. 힘내자고. He studied hard for the exam, never to fail. 그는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다. 그리고 절대로 또는 결코 실패하지 않았다.
예.
다음은 원조목 결판 중에 판이다. 판단의 근거. 어떻게 쓰일까? 추측하거나 판단을 나타내는 문장에서 to부정사가 그 근거를 제시할 때 쓰이는 말이야.
그러니까 뭐뭐 하다니 뭐뭐 하다, 주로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함께 잘 쓰여. Nice, kind, foolish, silly, clever, considerate, lucky, crazy. 자, 예문을 보면서 확인해 보자. 어, 해석하는 의미가 중요하다고 해서 뭐뭐 하다니, 뭐뭐 하다. He must be smart to solve that problems. 그 문제들을 해결하다니 그는 똑똑한 것임에 틀림이 없어. She is kind to help us with our homework. 그녀가 우리의 숙제를 도와주다니 친절하구나. He is lucky to win the lottery. 로또에 당첨되다니 그는 행운이야.
Wow!
자, 이제는 to부정사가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울 텐데 관용적인 표현들이라 정확한 독해를 위해서 알아두면 아주 편하게 쓰일 거야. To be sure, 확실히, 반드시. To begin with, 우선, 먼저. To be short, 간단히 말해서. To put it simply, 이것도 간단히 말해서. To make a long story short, 짧게 말하자면. To sum up, 요약하자면. To tell the truth, 사실대로 말하자면. To be honest, 솔직히 말하자면. To be frank with you, 너한테 솔직히 말하자면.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Not to mention, 이것도 말할 것도 없이. So to speak, 말하자면. To be exact, 정확히 말하자면. Strange to say, 이상한 얘기지만. To make matters worse, 설상가상으로 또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끔 to make matters, matters가 복수지만 단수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 To make a matter worse, 같은 의미야. 이 정도 우리가 알아두면 지문에서 만났을 때 좀 편리하게 독해할 수 있을 거야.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쓰이는 기본적인 치트키, 오늘은 원조목결판 이것을 배웠어. 다음 시간에는 추가적으로 too to 용법이나 enough to의 사용에 대해서 설명할 거야. 혹시라도 한 사람이라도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까 봐 그래서 하는 말인데, 구독자도 아직은 별로 없고 별 부담이 안 돼서 그런지 영상 제작이 좀 늦어. 이런 속도로 쌤이 영상을 올리다 보면 뭐 알고리즘에 올라타기는 틀린 것 같고 최대한 빨리 제작해 볼게. 일단 어, 이 영상들은 나 자신을 위한 기록이고 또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음, 진행하고 있거든. 음, 뜬금없지만 보고 있는 여러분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노력하는 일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어. 자, 그럼 고마워. 안녕.